시오, 누가 이렇게 많이 줬어?
이름이 써있어, 이것 봐봐.
이름이 써있어? 그러네. 어머어머, 그러네.
이건 선생님이 주셨어.
선생님이 주셨어. 좋았겠다. 우와. 엄마 떡국 맛있게 해줄게. 엄마 이거 하나면 돼.
응. 나 한 번 와.
그럼 이따가 아빠도.
응.
아빠 좋아하겠다.
아빠 회사 가져가라고 해야겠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도 초코 있잖아.
아, 맛있겠다.
여기도. 여기도.
현우야. 벌써 반이 날아갔어. 현우 맛있어? <laughs> 맛있게 먹어.
응.
이거 아가야 한 입 맞아?
뭐?
아, 먹어. 현우, 엄마 뽀뽀. 현우야, 엄마 뽀뽀.
뭐?
뭐가 아니고 뽀뽀. 오, 뽀뽀. 옳지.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진짜. <laughs> 기대했네.
주려고 하는 거야.
현우야.
오빠 먹고.
이걸 왜 내 손에 줘?
안녕히 다녀왔어요.
네, 안녕. 안녕, 얘들아.
이게 뭐야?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소희랑 같이 나눠 먹어요.
뭔데 그게?
오빠.
아빠 선물이야.
고마워.
어머. 어떡해. 마이쮸, 하이보, 초콜릿.
아빠 선물 마음에 들어?
응.
엄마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는
이거는 엄마 선물.
메리 크리스마스 내가
메리 크리스마스.
고마워요.
한번 헤아려 보세요.
얘들아, 우리 파티하자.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아빠한테 생일. 내가 언제 꿨어. 예.
아,
아,
응. 나 먹었.
오빠, <laughs> 얘 봐봐. 어머, 난리 났다, 진짜.
어머, 어머.
어떡해. 얘 봐봐.
갖고 있어야겠다, 그냥.
<laughs>
좀 천천히 씹어 먹어요.
아주 그냥 나 보란 듯이, 어?
아빠 이것 좀 풀어줘.
와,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 하나도 안 난다. 크리스마스고 뭐고 옥수수나 좀 먹고 싶네.
나 여기.
그거 하고 싶어, 시우야? 그거 가지고 와.
엄마! 자.
시우야, 물건 소중히 하는 거 알지?
네. 아, 부러지면 안 돼.
시우는 뭐 하고 싶어?
오늘아.
오로라? 그거 하나 빼봐. 그거면 돼?
응. 됐다. 어디 보자.
현우 선물 이거 해줄까?
뭐? 이거. 어. 그래.
우리 가서 현우한테 한번 물어볼까?
그래. 그래.
현우 어디 있을까?
아빠 손에 있지?
아빠 손에 있는 거 맞지?
나 이거 사줄까?
아니면은 이거는? 저 어떤 거 고를래, 현우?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산타 할아버지가 시우소이가 볼까봐 안 왔나봐, 우리 집에.
맞아.
그러니까 일찍 자야지. 어떡해, 산타 할아버지 못 봐서 우리 집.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엄마가 장난감 사줬잖아.
아, 그래.
근데 우리가 삼촌. 코를 안 따고 장난을 쳐서 그래서 안 갖다 주는 건가 너무 시끄러워서.
시가 직접 고른 거예요. 너무 만족한다고.
왜 시끄러워? 응?
먹을 수 있겠어, 소희야?
네.
아니셔?
응. 그건 맛있는데? 오늘 갖고?
야, 지금 엉덩이 싸.
갖고?
뭔가 싸가지고 뜨끈뜨끈하게.
쌌어?
아, 현우야, 니 이래갖고 지금 뭐 넘어가니?
이렇게.
응. 바빠 지금.
둥게
이제 해는 이리. 자, 준비야, 준비야.
자, 아유, 줄게.
자, 준비해.
일어나요?
자, 가만히 놔둬, 오게. 가만히 놔둬, 오게. 자.
오우.
더 시작했어.
얘들아, 뛰어다니면 안 돼요.
소희공주. 아, 소희야. 이거 진짜 아니야. 안 되는 거야.
발 미끄러운가 봐.
그런가?
그대로 넘어졌다.